오늘은 mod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많이들 물어보시는 Round Deploy를 알아봅시다. 저는 Round Deploy를 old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 버전이 나왔지만 custom 기능이 잘 안돼서 원작자의 허락을 받고 삼도리님이 old 버전을 올려주셨습니다. 오리지널 버전은 원형뿐만 아니라 다양한 형태가 가능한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스팀에서 라이브러리, Don't Starve Together, 창작마당에 가시면 원하는 mod들이 있습니다. 검색을 하실 수도 있고요. 원하는 mod를 구독 후 in-game으로 가봅니다. In-game에서 mod를 보시면 각 mod별로 대부분 설정이 가능합니다. 어떤 기능이 있는지, mod별로 단축키가 겹치지는 않는지 확인하고 설정을 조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사용하는 mod 중에 Round Deploy 하고 Too Many Item 단축키가 겹칩니다. 그래서 저는 Too Many Item을 잘 사용하지 않는 긴말키로 바꿔서 설정을 했습니다. 긴말키를 사용했기 때문에 기본에서도 Whisper Chat을 키를 지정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Round Deploy 단축키부터 알아볼까요? 기본 설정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Show Positional 같은 경우 제가 서 있는 위치 좌표가 나오는데 No로 해뒀고요. 중심점을 잡을 때 센터나 코너가 아닌 자유로운 자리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 저는 센터와 코너에만 중심점을 잡습니다. 설정을 해주고 설정창은 T, 중심점 잡기는 Ctrl N, 설치하기는 N, 미리 보기는 P, 설치 후 원 모양 없애기는 Ctrl Shift N을 사용합니다. T, Ctrl N, P와 N, Ctrl Shift N입니다. 설정 창을 알아볼까요? Radius는 범위, 스핀은 각도, 인터벌은 간격, range는 회전 범위, amount는 개수를 의미합니다. 왼쪽은 모양이고요. 오른쪽 위에는 한 줄로 할지 아니면 그 안을 다 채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범위 우선, 개수 우선, custom은 범위와 개수를 우선시하고 간격을 알아서 조정하는 설정입니다.
X space는 여러 줄로 선택했을 때 줄 사이 간격을 의미합니다. 숫자를 입력 후에 클릭을 하시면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설치를 해볼까요? 중심점을 잡고 설정을 열고 7개의 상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상자를 손에 들고 P를 누르면 미리 보기가 보이고 각도를 조절하고 N으로 설치를 하는데 지금 Geometric Placement가 켜져 있기 때문에 원형이 예쁘게 나오지 않습니다. B를 눌러서 Geometric을 꺼주고 N을 누릅니다. 그리드 범위가 보이는 건 Action Cue 기능이고 눈금 표시가 보이는 건 Geometric Placement 기능입니다. 이렇게 원형으로 설치한 상자에는 미니 사인이 예쁘게 설치되지 않는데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선 Action Cue 모드가 필요합니다. Action Cue 모드가 있으시다면 Geometric Placement 모드를 off해 주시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우클릭 해주시면 사방에서도 잘 보이는 깔끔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설치물이 아닌 아이템을 원형으로 두고 싶으시다면 1번 칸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까 했던 설정 그대로 넣으신 후에 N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응용을 해볼까요? 나무를 심을 때마다 새들이랑 씨앗 때문에 계속 범위를 다시 잡는 게 귀찮으셨던 분들은 Round Deploy로 쉽게 나무를 심을 수가 있습니다. 중앙에 중심점을 잡고요. 네모 모양 90개 하고 미리 보기를 보시면 7x7에 깔끔하게 나무가 싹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심을지 스핀을 정하고 N키를 누르면 심어집니다. 이때 Geometric Placement가 켜져 있는 게 OR이 더 깔끔하게 심깁니다. 멈췄다가 다시 N을 누르면 이어서 심어줍니다. 자, 이상으로 모드 설명을 마쳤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mod를 알고 싶으신 분은 방송 오셔서 느낌표 mod 치시면 mod 목록이랑 링크가 첨부된 구글 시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들 빠이빠이.